중년에 행복한 인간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다음 5가지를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진심 어린 관심과 경청하는 자세. 상대의 이야기를 끊지 않고 끝까지 듣고 그 감정에 공감해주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같은 말도 관심을 담아 자주 표현하면 관계가 깊어집니다. 둘째, 비교나 판단 없이 존중하기. 중년은 인생 경험이 다양해 차이점이 많습니다. 내가 맞다는 태도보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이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합니다. 셋째, 지속적인 소통과 연락 유지. 너무 자주 연락하지 않아도 주기적으로 안부를 묻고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일이나 기념일 같은 특별한 날에 연락하는 것만으로도 관계가 깊어질 수 있습니다. 넷째, 긍정적인 에너지 나누기. 불평, 뒷담화보다는 긍정적인 이야기나 웃음을 주는 대화를 하는 사람이 주변에 오래 남습니다. 또한 밝은 태도와 감사 표현은 관계를 더욱 즐겁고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다섯째, 서로 도울 수 있는 관계 만들기. 도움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필요할 때는 솔직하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호의존적인 관계는 신뢰를 쌓고 유대감을 강화시켜줍니다. 이 5가지를 의식하며 실천하면 중년 이후에도 따뜻하고 행복한 인간관계를 지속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